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에서 발견되는 쿼카는 명랑하고 웃는 표정으로 유명한 작은 유대류이다. 그들은 둥근 몸, 짧은 다리를 가지고 있으며 종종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동물로 불립니다. 쿼카는 흥미로운 이야기들과 덜 알려진 사실들로 매혹적인 생물들이다. 여기 쿼카에 대한 몇 가지 재미있는 이야기와 비밀이 있습니다. 셀카 열풍. 쿼카들은 겉보기에 웃는 표정으로 엄청난 인기를 얻었고 그들은 셀카 동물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친근하고 호기심이 많은 성격으로 알려져 있어 사람들에게 다가가기 쉽다. 쿼카가 풍부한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의 로트네스트 섬을 방문하는 사람들은 종종 이 사랑스러운 동물들과 셀카를 찍습니다. 그들은 숙련된 수영선수들입니다. 쿼카는 육지에 사는 동물일 수도 있지만 그들은 놀랍게도 수영을 잘합니다. 그들은 섬들 사이에서 짧은 거리를 헤엄칠 수 있고 물속에서 항해를 위한 방향타로 꼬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쿼카 올림픽. 로트네스트 섬에서는 쿼카 올림픽이라고 불리는 연례 행사가 있습니다. 그것은 참가자들이 쿼카로 분장하고 쿼카 경주와 쿼카를 주제로 한 도전과 같은 다양한 이벤트에서 경쟁하는 일련의 재미있는 활동과 게임을 포함한다. 그것은 이 즐거운 생물들의 가벼운 축하이다. 보존 성공 사례. 쿼카는 한때 호주 남서부 전역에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서식지 감소와 도입종의 포식 때문에 개체수가 크게 감소했다. 오늘날 그들은 취약한 종으로 분류됩니다. 그들의 서식지를 보호하고 방문객들에게 쿼카와의 책임감 있는 상호작용에 대해 교육하기 위한 노력이 이루어졌다. 쿼카와 그들의 식물식단. 쿼카는 주로 초식동물이며 먹이는 주로 잎과 풀줄기, 나무껍질 등이다. 하지만 그들은 뒷다리로 서서 나무와 관목에서 초목을 뒤지는 목욕 사냥이라고 불리는 특이한 행동을 보이는 것이 관찰되었습니다. 쿼카 및 화재 적응. 쿼카는 서식지에서 자주 발생하는 산불에 대처하기 위해 진화해왔다. 불이 났을 때 그들은 재빨리 굴로 물러나서 위험이 지나갈 때까지 에너지를 보존하면서 졸도 상태에 들어갈 수 있다. 그들의 회복력 있는 성격은 화재가 발생하기 쉬운 환경에서 생존에 기여한다. 섬 보호구역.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퍼스 해안에서 떨어진 로트네스트 섬은 쿼카들의 보호된 안식처입니다. 이 섬은 여우와 같은 포식자들로부터 자유로워져 쿼카 개체군이 번성할 수 있는 안전한 보호구역이 되었다. 쿼카와 그 친척들. 쿼카는 캥거루와 왈라비를 포함하는 매크로파드과에 속한다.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쿼카는 큰 친척들과 몇 가지 특징을 공유하는데, 예를 들면 어린 개체를 운반하기 위한 주머니와 이동수단으로 깡충깡충 뛰기를 한다. 쿼카는 매력적인 외모와 친근한 태도로 사람들을 계속해서 사로잡고 있다. 그들의 독특한 행동과 그들의 개체수를 보호하려는 노력은 그들을 놀랍고 사랑스러운 종으로 만듭니다.